1렙부터?
자, 일단은 1렙부터 아주 간편하죠.
근데 그냥 깨 아니면 좀 빠르게 깨?
빠르게 깰까? 아니면 그냥 깰까? 네가 빨리 퇴근하고 싶으면 그냥 <laughs> 저기 하면 돼. 지금 빨리 빨리 깨게 할 것 같아, 내가?
음, 일단 집 가는 방법은 그냥 바로 여기서 삭제를 해버리면
집인데 내가 빨리 깰 수 있게.
And grab opportunities with both of their hands.
어디? 이씨.
어, 지나가 보시지. <laughs> 내가 먼저 갈 거야.
뭐야?
They can't fly.
<laughs> 씨.
A few moments later.
가지마. <laughs> 안 돼. 못 가.
어, 선 넘네.
아!
그렇게 재미없게 하는 것보다 타잔으로 가야지.
타잔? 아, 그러다 떨어진다.
안 떨어져.
떨어져, 떨어져.
안 떨어져.
떨어져. 못 와. 거기서 딱 중간에 멈춘다, 이제.
가면 어떡할래?
<laughs> 어?
가면 어떡할래? 가면 어떡할래?
못 가, 못 가, 못 가. 가지마.
짠.
아, 씨.
어림도 없지.
2,000 years later.
내가 안 깼음.
아직
내가 안 깼음. 잘 가요. 안녕히 계세요.
왜 저럴까요?
으. 아, 이거 재밌음.
재밌게 두세요. <laughs>
내가 빨리 깨는 법 알아.
왠지 내가 좀 더 빨리 깰 것 같은데.
에? 아니야.
저 근데 뭐 이것들을 쉽게 깰 수 있는데.
왜?
이런 건 다 쉽게 깨지.
뭐야? 너 왜 만났어?
웬만해서.
어디, 왜 여기 있어, 너? 야! 살려줘! 온 김에 살려주고 가!
A few moments later.
비켜.
싫어. 아, <laughs>
어, 빨리 들어줘.
아, 진짜. 잡아, 내 손. 으.
누가 그래도.